준샤, 우리 어디 가요? 뭐라고? 우리 어디 가요? 경주. 뭐라 카노? 준서, 오늘 누구랑 가요? 왜 그래? 으! 준서, 눈썰매? 응, 눈썰매 타러 왔지요. 재밌게 놀다 가자. 어, 빠빠이. 이거 보고. 너 눈에서 못 움직인다.
준서,
몸살 나겠지.
모래놀이 하니까 좋아?
모래놀이도 제대로 못한다, 몸이 눈에.
아? <laughs> 아? 아차, 어디 계속 갈라고?
지도 세다 지금.
<laughs> 모래놀이 할 거야, 박준서? 아? 춥다.
준서야.
준서야, 저 자전거 타러 가자. 어? 모래놀이 오늘 계속 할 거야? 어? 눈썰매는 탔잖아. 어? 눈썰매 세 번이나 탔잖아. 저 놀이 자전거도 한번 타러 가보자. 아니야. 안 탈 거예요. 이거 모래놀이 계속 할 거예요? 어? 박준서, 모래놀이만 할 거냐고. <laughs> 그래, 알았다.
준서, 오늘 최고예요. 재미없어요?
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너 밥 잘 먹어야지. 밥이 맛이 없다, 지가 뭘. 빨리 안 먹는 거 뭘. 어묵이 컸는가?
준서, 최고예요. 최고 해주세요. 할머니 좋아요? 어, <laughs> 할머니 좋아요, 이제. <laughs> 또 놀 거예요? 또 놀러 갈까요? 어, 얼른 밥 먹자. 준서야, <laughs> 재밌어? 준서씨 재밌어요? 준서, 만세 할 수 있어요, 만세. 어. <laughs> 아, 성인 못한단다. 성인 못타.
저기는 못하게 하나.
아, 끊어졌다더라. 끊어졌다더라. 저 서, 줄이.
뭔 줄이 떨어졌다고?
저, 어, 매달고 있는 끈.
나무에?
준서, 하트 한번 만들어 봐봐. 엄마. 엄마 어디 갔었고? 엄마 하트 줄 거야. 자, 하트. 준서한테 하트. <laughs> 어, 하트 깨졌어. 자, 요 안에 하트를 넣고 열어봐. 우와, 하트. 하트 나왔지? 또 모래놀이 하러 갈까? 아? 준서야, 모래놀이 하러 가? 어디가? 아, 저기 오지? 출발했다.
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어이구, 어이구, 어디 가노? <laughs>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내 할매랑 엄마랑 다 어디 가노? <laughs> 눈사람이야, 브이. 브이. 여기 보고. 어, 어, 아, 산타. 어, 즐거웠어요. 아, 산타 브이. 어, 즐거웠어요. 네. 최고예요. 최고 해주세요. 최고. 최고. 또 놀러 올 거예요. 어, 그럼 빠빠이 하자, 빠빠이. 빠빠이. 빠빠이.